자, 우리 주인분이 이제 만오천 에프브이 팩깡을 또 맡겨주셨고, 이제 홀란을 사는 게 목표라고 하시네요. 지금 주인분 티피가 얼마 없으시구나. 아, 근데 홀란을 사고 싶고, 이제 최종팀이 맨시티로 가는 게 목표신 것 같은데, 아, 주인분 약간 뉴비분이신 것 같아요. 보니까 뉴비분이신 것 같고, 만오천 에프비로 이제 최대한 티피를 많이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잠깐만, 뉴비분이라고 하면은 약간 이런 도박을 좀 추천을 드릴 수가 없겠는데요? 그래, 뉴비분들이니까 구백 표로 가는 게 맞겠다. 구백이 이제 뭐 코인이랑 전수권, 각제 뭐 이런 거 등등을 좀 짜잘하게 많이 줘가지고 이걸로 올가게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주인분. 이걸로 가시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아요. 이거를 열여섯 번 갈 수 있겠다. 열여섯 번. 열여섯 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딱 육백 개 남는데, 딱 육백 개가 남는데 지금 한번 그럼 오늘의 운세 좀 보고 갈까요? 이거? 오늘의 운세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오, 야! 월드컵? 가보자! 아이, 키퍼. 오, 아이! 야, 나 저번에 내 계정에 이어가지고 미쳤다. 아, 이 가격이 그렇게 센 건 아니긴 한데, 주인분 육백으로 이거면 나쁘지 않죠, 일단. 십오억이면은. 아, 주인분 충분히 이제 이득을 보고 갔다고 생각이 듭니다. 주인분. 아, 일단 주인분 축하드리고요. 어, 나쁘지 않다, 진짜. 자, 그리고 이어서 구백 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이제 그냥 약간 에피타이저. 저거는 별로 맛있지가 않아. 어, 그냥 약간 입가심용이고, 여기서 이제 찐을 먹는 거죠. 갑니다, 주인분. 갑시다. 일단 월드컵이 떠야 되는데, 여기서 월드컵 일반 전광판이고, 일단 가리자. 불안하다. 야, 이러면 별돈 정도 떠야 되는 거 아니냐? 일반 전광판이면? 아, 야, 일반이면 별로 티티보단 낫긴 하거든? 티티보다 나은데, 일단 오버롤을 좀 보자. 프랑, 어, 야, 아, 레알? 어, 야, 벤제마면 인정. 백십칠 제마? 야, 축게다. 와, 야, 진짜 축게다, 이거는. 야, 진짜, 야, 이거 솔직히 축게 인정? 인정? 진짜? 이 개비싸잖아, 이거. 와, 주인분 사십육억. 와, 나쁘지 않다. Not bad. 이 정도면은 별돈까지는 아니더라도. 아우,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근데 얘가 뜨긴 뜨는구나. 나 이거 안 뜨는 줄 알았어, 램제마.
So we keep moving along. Driving down to Cabo in the sunburnt El Dorado. Don't worry, that's the motto. So we keep moving along. So we keep moving along.